또한 수많은 시도에도 불구하고 원하는 변신과 마법 인형을 획득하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한 상실감을 케어하기 위한 다양한 장치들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 런칭 때 많은 기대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하나 또 재밌는 거 하나 갖고 와봤습니다. 엔씨 신작 아이온투 기대, 파고드는 변수, 리니지식 과금이라는 악명, 이런 내용인데요. 어떤 내용인지 아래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진의 늪에 빠져있던 엔씨소프트에게 희소식이 찾아왔다. 야, 희소식이 어떤 희소식일까요? 힘차게 준비 중인 신작 아이온투에 이목이 쏠리면서이다. 아니, 십일월, 십이월 달에 나오는 게임이 뭘 이목을 쏠리냐고. 증권가에서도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고 있다. 하지만 방심은 금물! 엔씨소프트가 악명 높은 리니지식 과금 모델을 아이온투에 적용할지도 모른다는 우려가 게이머들 사이에서 퍼지고 있기 때문이다. 글쎄요, 잘 봐야 되겠네요. 아무튼 뭐 부활의 신호탄을 쏠 수 있을 것인지 지켜보자 라는 내용인데 봅시다. 엔씨소프트의 주가가 최근 반등하고 있다. 이번에 얼마나 나왔죠? 엔씨소프트가. 어, 근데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지금 십칠만 육천 원까지 올랐어요, 엔씨가. 그래서 최저점이던 사월 구일 십삼만 오천구백 원보다 삼십 점 삼 퍼센트 오른 십칠만 칠천백 원을 기록했다. 그래서 지금 십칠만 원대까지 많이 올랐네요. 야, 역시 애들 또 믿는 사람들이 여전합니다. 개돼지 형님들. 이는 신작을 기대하는 소비자의 심리가 반영된 결과로 풀이된다. 이십구일 라이브 방송을 통해 신작 아이온투 핵심 콘텐츠를 처음 공개했다고 하는데, 비엠은 자신감 없어서 말도 못 꺼낸 놈들이 뭘 처음으로 공개하냐. 기싸대기 쳐맞으려고 아주 그냥. 새 게임 시선이 쏠린 건 엔씨소프트의 실적이 악화일로를 걷고 있어서다. 그래서 이제 현금을 쓸 수 있는 게 금액이 많이 쪼그라들었다 이 말이죠. 이는 성적이 지속적으로 나빠진 결과였다. 효자 게임 중 하나인 리니지 M의 매출은 사천구백이십팔억 원으로 인기가 절정이던 팔천이백팔십칠억 원보다 사십 점 오 퍼센트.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아니, 이 정도 빨아쳐먹었으면 이제 그만 헤쳐먹어야 정상 아니야? 너무 많이 헤쳐먹어서 문제야 이거는. 아직도 사천구백억 원이면 웬만한 신작 게임보다 더 많이 버는 거예요. 거의 오천억 원 벌고 있기 때문에. 웬만한 신작 게임 버는 거라니까. 오천억 원씩 버는 거는 아직도 한참 버는 거예요 지금. 리니지 투엠의 매출도 팔천사백구십육억 원에서 천팔백이십육억 원으로 비정상적으로 굉장히 돈을 많이 썼던 거였죠 여태까지. 경기가 안 좋다, 나라가 뭐 안 좋다 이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돈을 덜 쓰긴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 보면은 지금도 많이 쓰고 있는 거긴 합니다. 아이온투 업계에 관심이 쏟아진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아이온투가 엔씨소프트를 부진의 늪에서 끌어올려줄 동아줄로 인식했던 것이다. 네, 동아줄이라고 합니다. 엔씨소프트를 또 끌어올려줄 그런 동아줄로 또 볼 수 있다.
라는 거죠. 아이온투는 흥행에 성공할 수 있을까? 십일월 출시 예정인 아이온투의 지향점은 아이온원을 넘는 완전판 아이온을 만드는 것이다. 이를 위해 엔씨소프트는 아이온투의 최신 그래픽 그래픽 엔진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사용해. 아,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언리얼 엔진 파이브 지금 요즘 적용 안 한 거 없잖아. 솔직히 만들어도 레전드 오브 이미르 정도 아니야? 잘 만들어도. 엔씨소프트가 아무리 잘 만들어도 리니지 투엠 정도 아닌가요? 뭘 언리얼 엔진 파이브 이딴 척거리는지 모르겠지만 게임 내 세계의 규모도 전작보다 서른여섯 배로 키웠다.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니네요. 아이온투 흥행이 충분히 가능할 것이다 라고 지금 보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 저 키움증권의 애널리스트님께서는 현재 글로벌 엠엠오알피지 장르의 수요가 많지만 제대로 된 게임이 부족하다면서 먼저 깃발을 꽂는 회사가 위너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다. 그런 회사가 엔씨소프트란 얘긴가요? 그러면서 아이온투의 기대 요인으로 피씨 중심으로 제작해 고퀄리티 게임을 즐길 수 있다. 그 다음에 피브이피, 피브이이 환경의 플레이 유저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다 라는 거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요즘에 로스트아크나 이런 것들도 인기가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 아이온투가 또 수동으로 만든다 했잖아요. 수동으로 만드는 아이온투 하는 사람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더 듭니다. 그래서 로스트아크가 최근 게임 내 경제 시스템 이슈로 국내 유저 트래픽이 사 년 전 수준으로 회귀했다고 지적했다. 아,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거. 아, 이 사람 진짜 로스트아크를 이탈한 유저가 아이온투로 유입되면 아이온투의 흥행이 그만큼 높아질 거. 아니 선생님, 아니 죄송한데, 아니 로스트아크를 이탈한 유저가 아이온투로 유입된다는 건 어디 나온 근거예요? 그 근거라도 어디 한번 봅시다. 진짜 근거 한번 보면 안 돼요? 이게 로스트아크를 플레이하지 않는 유저가 아이온투로 간다는 그 근거는 어디 있는데요 도대체? 아니 뭐 아무 그것도 없어. 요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근거 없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근거 없는 얘기를. 아무 근거가 없어 그냥. 아니 로스트아크를 이탈한 사람이 뭐 메이플 스토리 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아까 마비노기 뭐 얘기했지만 마비노기 갈 수도 있는 거고, 뭐 여기저기 다 딴 데 갈 수 있는 거잖아. 근데 로스트아크를 이탈한 유저가 아이온투로 유입된다는 건 도대체 어디서 나온 근거냐고 이게 아주 그냥 너 터져야 돼. 하여튼 염병할 거. NCSOFT 주가 추이입니다. 십구만 이천삼백 원에서 십칠만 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원래 십삼만 원대까지 쭉 하락했거든요. 이거 제가 봤을 때 주가 반등용으로 역시 오월달에 그때 얘기했던 거죠. 역시 사기를 치려면 엔씨처럼 해야 돼. 그죠? 엔씨가 주가 반등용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은 증권가들과 달리 게이머들의 반응은 기대 반 우려 반이다. 엔씨소프트의 악명 높은 과금 시스템이 아이온투에도 적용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도 없다는 이유에서다.
그래서 엔씨소프트는 일찌감치 유저들이 우려하는 비엠은 없을 것이라고 공언했지만, 그러나 블소투엠 만들 때 뭐라 했습니까? 블소투엠 만드실 때 뭐라고 하셨죠? 아이는 없다, 변신은 없다. 심지어 다른 방송 비 나오는 방송에서 그렇게 얘기했었습니다. 아이는 없다, 변신은 없다 라고 얘기했지만 어떻게 됐죠? 연기가 나오고 아인 대신에 연기가 나오고 변신 대신에 수호령이 나옵니다. 그게 블소투엠에서 호언장담을 했거든요. 그 당시에도 우리 게임 변신 인형 없습니다. 우리 게임 아인 시스템 절대 없습니다. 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 블소투엠 때. 그때 당시에 호언장담하셨어요. 개발자님께서. 그것도 직접 엔씨소프트 개발자가 나와서 얘기했습니다. 그때도 똑같이 얘기했어요. 지금 뭐 자기들끼리 얘기하는 걸로 나왔지만 당시에는 인기 방송에 나와서 그렇게 거짓말을 또 쳤습니다. 그런 게임사가 지금 와서 비엠이 없을 것이라고 공언했다고 하는데 믿음이 가시나요? 뒤통수를 백 번 후려갈긴 사람이 백한 번째 안 거리, 안 후려갈긴다는 보장이 있어요? 백 번을 쳐맞았는데 백한 번째는 안 맞을 거야 라는 보장이 있습니까? 세상에 아직도 이걸 믿고 있다. 아직 아이온투의 윤곽이 제대로 드러나지 않았다. 아이온투도 리니지 시리즈와 같은 전철을 밟는 것이 아니냐라는 게이머들의 게시글을 찾아볼 수 있다. 이런 분위기에 아이온투가 리니지식 과금을 적용한다면 새로운 방식을 만들겠죠. 리니지식 방식을 꼭 안 만들어도 돼요. 본인들만의 방식을 또 만들어낼 거니까. 게이머들의 반감을 살 공산이 크다. 최근 과금을 최소화해 게임을 가볍게 즐기는 트렌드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다. 라면서 유저 간의 경쟁을 통해 과금을 유도하는 게임 수요는 앞으로 계속해서 줄어들 것이다. 뭔가 조금 내용이 좀 앞뒤가 안 맞긴 한데요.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엔씨소프트는 아이온투로 부진을 딛고 이렇게 일어날 수 있을까라고 얘기하는데 글쎄요, 아니지 않을까요? 제 생각에는 이거 잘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물론 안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엔씨소프트라는 회사 자체가 변할 거라고 단 일도 생각하지 않고, 특히 엔씨소프트뿐만 아니라 국내 게임사들 단 일도 변할 게 없다. 절대 엔씨소프트를 비롯한 모든 국내 게임사들은 다 거짓말치고 구라치고 사람들을 헤쳐먹을 준비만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국내 게임사들 단 일도 믿지 않습니다. 지금 뭐 재밌는 게임 나왔네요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 저는 그런 믿음은 절대 버리지 않았습니다. 국내 게임사들이 정상적인 방법으로 절대 바뀌지 않을 것이다. 앞으로도 기존과 같이 계속 사람들한테 사기치면서 그런 방식으로 앞으로도 계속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절대 안 바뀔 거예요. 그래서 유저들이 현명해야 돼요. 유저들이. 게임을 하시는 분들께서 현명하게 하셔야지, 이제는 뭐 각자 도생의 시대가 아닌가. 뭔가 뭐 강력하게 규제하고 이런 거보다는 이제는 진짜 각자 도생 하셔야 되는 그런 시대가 왔다고 봅니다. 누구나 사기를 쳐도 괜찮은 세상, 이 그런 세상이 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엔씨소프트든 아니면 뭐 넥슨이든 넷마블이든 뭐 국내 게임사들이 이렇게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단 한 일도 믿지 않겠습니다.
거짓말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서 엔씨소프트의 신작 아이온투가 파고드는 변수라고 하는데 아직도 십일월 달 되려면 멀었거든요. 그리고 오늘 왜 이렇게 하냐, 옌병 맞을 놈들이. 아, 어? 유월 달인데 십일월 달 나오면 아직 다 다섯 달 남았어요. 다섯 달 뒤에 내용을 지금 와서 뭘 밝히겠다라고 얘기하면서 그 전에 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안 밝혔잖아요. 그러면은 자기들만의 그런 꼼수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꼼수가 있다는 그런 얘기이기 때문에 절대 엔씨소프트가 파고드는 그런 변수 따위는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면서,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